와. 동네에서 사람들이 만날 때 밥 먹을 때 만나는 거야. 사람들이 걸어다니면서 먹어. 걸어다니면서 먹으면 많잖아요, 일단. 그래서 여기는 그릇이 커. 여기는 손, 손님이니까 작게 한 거지. 아.
중국에선 진짜 이렇게 먹는 게 신기하다. <laughs>
바꿔 있는 거야. 괜찮아. 이거 숟가락 없는데 어떻게 먹어? 어? 숟가락 없는데? 네? 숟가락으로요? 어.
저기 관이 있어요, 저기다가. 저기다가 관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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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절벽 안 해요?
첫째는 강이 옛날부터 자기네를 이렇게 보호해주는 그런 강이잖아요.
아.
여기서 먹고 살고 했으니까.
음.
그리고 다음에는 뭐냐면 아내 것을 도둑질 안 맞추려고.
아, 아, 조상도 지키고 기운도 받고. 시원하다. 중국에서 제일 좋은 거라고 합니다.
방송에 내보내지 못한다고.
먹어도 되는 거예요?
불알이라고.
예.
어.
맛있어 이거. 여기다 찍어 드세요. 여기다 소스.
아, 소금? 아, 왜, 뭐야?
안 먹어. 정글하고
맛있어 이거.
비싼 거예요, 근데 이게?
양이 한 마리에 두 개밖에 없으니까 한 오천 원 정도?
다 민수요.
아, 진짜? 아.
같이 그 피디끼리 해서 이렇게 된다.
오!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네 명이 촬영이거든요.
소곱창 안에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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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계란 노란자위.
이게 어디였다고요?
저희 제가 만약에 이게 어그러지고
아, 저기 봐. 뿌연 거 봐, 뿌연 거. 어? 보이세요?
용샤가 여기 유명해.
아, 그래? 아, 니아, 아이고, 니하오. <laughs>
눈길을 마주치면 넌 그냥 저 찢는 거지.
어, 계속 쳐다보고 있어. 자기네들이 먼저 니하오 했어. 나 아무것도 안 했어. <laughs>
괜찮아, 너 그 여행자 보험 들어서.
감사합니다.
那个绿色的是什么？
空心菜。
啊？
空心菜。空心虾。 그을린 거나 탄 거 날려버리려고 드라이기로 저렇게 하네. 어, 배울만하다. 그치? 음, 양꼬치네. 양꼬치 맛인데 질감만 소고기.
분홍 소시지부터. 어, 잘 먹을게. 어, 아 뜨거워. 아, 아침부터 이게 <laughs> 뭐야, 뭐야.
주스도 뜨거운 거. 어? 감귤 맛있는데?
뭐 뜨거워도 맛있는데? 생각보다?
아씨, 이거, 이거 쌀뜨물이다, 쌀뜨물.